오늘의 위스키가 아닌 오늘의 칵테일 커피 브레이크입니다. 여러분 귀 기울여서 잘 들어보시면 지금 흘러나오는 음악 들리세요? 이 배경음이 제가 모든 shorts 영상에서 자주 쓰는 커피 브레이크라는 곡입니다. 얼음을 가득 채운 잔에 코코넛 럼 리큐르 15ml와 커피와 보드카를 블렌딩한 미스터 블랙 리큐르를 30ml 넣어줍니다. 아라비카 원두를 사용한 커피에다가 맛에 영향을 별로 주지 않는 보드카를 넣었다고 합니다. 이렇게 두 가지만 섞어도 럼과 보드카가 들어간 제법 맛있는 술일 것 같은데요. 그래도 칵테일이라면 뭔가 기주가 들어가야 되고, 제가 또 위스키 유튜버 아니겠습니까? 2일 전에 사온 맛이 달달하면서 개성이 너무 강하지 않은 버번 위스키 와일드 터키 13을 15ml 넣어줍니다. 그리고 휘휘 저어주세요. 달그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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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그락. 이거 어디까지나 제가 만든 칵테일이지만 나름 생각을 하고 만든 술입니다. 커피 보드카에 크림을 담당하는 럼과 설탕을 담당하는 위스키까지. 이 칵테일 겁나 달달한데 원래 달달한 게 휴식에 좋습니다. 럼 보드카 위스키 삼위일체ㅡ칵테일.